네, 저는 경기틴즈뮤지컬 일 기에서 조명 담당했던 이영우라고 합니다. 네, 저는 원래 배우를 꿈으로 시작하게 되었는데 연출하는 걸 보고 재미있겠다 싶어서 신청하게 되었습니다. 소품 중에 나뭇가지가 필요해서 뒷산에 가서 나뭇가지 주워왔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. 제가 원래 되게 소심해서 말도 잘 못하고 글쓰기도 되게 약해서 잘 할 줄 아는 게 없었는데 활동하고 나서 글쓰기도 늘고 글 분석하는 능력도 좋아졌습니다. 저는 조명 담당해서 조명 큐시트를 썼었는데 그걸 진짜 무대에서 실현시켜준 무대 감독님이 가장 고마운 사람입니다. 그 큐시트 처음 써봐가지고 되게 할 줄 아는 게 없었는데 쌤이 많이 도와주셔서 잘 쓸 수 있게 되었습니다. 이거는 꼭 잘하지 않아도 모두 다 같이 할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이니까 관심 있고 좋아하면은 다 신청해 주셨으면 좋겠어요. 무대에 공연 올리는 게 그렇게 흔하지 않은 기회인데 그것도 되게 지-, 제일 좋은 공연? 그런 걸 올릴 수 있는 게 가장 좋은 것 같습니다. 그 이 프로그램이 주말에 진행되는데 주말에 시간 약속 잘 지킬 수 있는 그런 다짐만 있어도 될 것 같습니다. 경기틴즈뮤지컬 화이팅!